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세요. 끝까지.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셨습니다. 초막절. 앞에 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그때도 명절인데요. 그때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놀랐겠습니까? 네, 이 일로 그 유대인과 예수님이 논쟁을 하는데, 그 논쟁 중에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사실상 메시아라고 선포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 예루살렘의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 제사장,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예수님을 이단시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뭐 대놓고 죽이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냥 그, 어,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그 내밀한 가운데 이 나사렛 예수를 처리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결정을 한 것 같고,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예수님에 대해 뭐 이렇다 저렇다 욕은 하지 않는데, 또 이런 그, 어, 깊숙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아, 이 나사렛 예수는 사람들이 죽이려고 작정한 그 사람이 아닌가 합니다. 근데 앞에 어, 이십 절 보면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 근데 아, 여기에 대한 유대인들이 하는 말이 당신이 미쳤구나. 어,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단 말인가. 왜 이렇게 대꾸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이 예루살렘의 바리새인들, 제사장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거 이제 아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제 그 모의를 숨긴 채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단 말인가 한 겁니다. 약간 군중들의 반응과 달리 예루살렘에 힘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이 분위기입니다. 이십칠 절 보면 예수를 안다고 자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에 대해 뭐 이런저런 어, 소문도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어, 따르는 그런 호의적인 말도 하고, 분위기가 이제 이래요. 여기에 대해 어, 나 저 사람을 아는데 이제 하는 사람들이 이제 말하는 게, 내가 나사렛 예수 안다고, 어, 저 사람의 아버지도 저 사람의 어머니도 안다고, 저 사람의 형제도 안다고, 음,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도 안다고, 뭐 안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을 안다 하는 사람들의 어, 어, 그 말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어, 메시아가 아니고 나사렛에서 어, 나온 이단으로 취급하는 겁니다. 뭐 분위기 이런데 예수님이 성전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요. 이런 분위기 몰라서가 아니고 아심에도 말씀을 가르쳐요. 음, 그 앞에 사람들이 어, 예수님이 어디서 온 걸 안다 이런 말했잖아요. 예수님은 그 말을 이제 받아쳐요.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온 걸 안다. 예수님이 가끔 사람들의 그 말을 비틀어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다는 것은 예수님의 어, 그 성장한 것, 어, 예수님의 부모, 뭐 이런 외모를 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 안다는 말을 받아치시면서, 그래, 너희가 내가 어디서 온 걸 안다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난 스스로 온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가 있는데 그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는데 나는 안다. 예수님은 스스로 온 게 아니고 보내신 이가 있는데 그분이 참되시니 너희는 그분을 모르는데 나는 그분을 안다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이 안다는 이 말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안다 하는 그 지식이 사실은 알지 못하는 걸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있는데 너희들은 그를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안다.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다. 그 예수님이 이런 그 논쟁하시는 거 보면 사람들의 그 말을 비틀어서 어, 사람들의 그 무지를 지적하는 거 보이시죠? 그때만 그렇게 했습니까? 지금도 그러시니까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혹은 교회 생활을 하실 때 우리의 앎에 대해서 좀 더 겸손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안다는 분들이 더러 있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에서 안다라고 자처하는 사람들 치고 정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있던가요? 어, 하나님은 놔두고 사람에 대해서도 아는 사람이 있던가요? 예수님은 어, 아버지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나는 그분을 안다. 근데 너희는 모른다. 정말 예수님은 어, 언어력이 대단하십니다. 이런 논쟁에서도 어, 사람들의 그 무지를 이렇게 뒤집어서 드러내시니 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어, 말씀을 창조하신 분이 맞아요. 어, 우리 언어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예수, 예수님을 잡고자 하나 손대는 자가 없었어요. 어, 사실 어, 겉으로 드러나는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추종해서 그렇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어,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이제 타이밍을 말씀합니다. 이게 삼십 절 말씀인데, 그 지금 계속 이야기가 어, 때, 이 타이밍 이야기가 지금 자꾸 연결되죠. 예루살렘 명절 오시는 것도 처음에는 안 오신다 하셨어요. 아직 내 때가 아니라고. 아, 근데 오셨어요. 그것도 엄밀하게. 그 앞에 사마리아 여자 이야기에서도 어, 또 어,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에서도 이 때에 대한 이런 내용 혹은 어, 때에 맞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 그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때에 맞게 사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과 나중 혹은 오늘과 내일 별 차이 없잖아요. 시간적으로.
오 분 전과 오 분 후 뭐 별 차이 없죠. 근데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은 그 차이를 크게 말씀하십니다. 어, 뭐 물을 포도주로 만드실 때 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하셨다가 또 이제 어, 짧은 시간 지난 후에 어, 항아리에 물을 부어라 하시고, 또 어, 예루살렘 가시는 것도 안 가신댔다가 이제는 가시고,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되게 예민하셨고 그리고 전적으로 순종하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것이거든요. 아, 우리에게 주신 비전 혹은 소명이랄지라도 아, 그것을 할 때가 있고 어, 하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보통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일이라 하면 때에 상관없이 해도 된다 생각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이야기를 보면 어, 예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이라도 그 타이밍 포착에 아주 예민하셨다. 백팔십 도 차이를 보여요. 안 한다 하셨다가 하시고, 하신댔다가 뭐 안 하시고, 이런 그 시간차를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라면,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이야기를 펼쳐나가시죠. 내가 하나님의 시간에 예민해서 그 시간을 포착해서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맞게 일들을 일으켜 나가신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한 거 이해가 되시는지. 하나님은 시간의 창조주시고 또 시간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신 분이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시간 탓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잘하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하루하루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느냐. 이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출근하거나 가사 일을 하는 중에 우리가 어떻게 어, 살아야 하냐. 이 문제는 시간과 깊이 관련된다.
사람들이 이제 이런 예수님에 대해 여러 반응을 이제 보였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또 예수님에 대해 호의적인 사람들은 만일 메시아가 와서도 이 사람처럼 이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이런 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시기가 더 강해지죠. 아, 그래서 이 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좋은 반응을 보일 때마다 이 바리새인과 제사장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 사람을 보내요. 그 하인들을 보낸 겁니다. 여기에 대해 삼십삼 절 보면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다. 너희가 나를 찾아도 찾지 못하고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할 거다. 사실 이 말씀을 우리가 직접 앞에서 들었다면 이해가 되겠습니까? 잠시 우리와 함께 계시다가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간다. 우리는 이제 이 성경 책으로 이미 결론이 난 책으로 이제 읽으니까 이해되죠. 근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자기들에게 수군대면서 이 사람이 대체로 어디로 간단 말인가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어, 또 하셨던 말씀이 어, 나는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지만 어, 너희는 나를 찾아도 찾지 못하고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할 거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들으면 대체 저 사람이 어, 어디로 간단 말인가? 헬라로 간단 말인가? 뭐 갈릴리로 다시 돌아간단 말인가? 어, 말들이 이제 설왕설래 하는 겁니다. 아, 아, 근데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알죠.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는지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죠. 근데 우리는 안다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참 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이 지식이 참된 것. 하나님의 아버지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여 독생자 보내셨는데 예수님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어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가신다. 우리 이걸 믿고 믿잖아요.
네, 이런 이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어, 예수님이 누구신가, 아, 그리고 어떻게 사셨나, 아, 그리고 어, 어디로 가셨나, 이 문제를 어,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이 예수님의 여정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로 오셨다. 우리의 이 믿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거 어디서, 뭐 어떻게 이게 어, 어, 이런 일이 일어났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거예요. 우리의 생애도 그렇지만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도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택하셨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셔 이 말씀으로 우리 인생을 지금 이끌어 가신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택하셨고 이끌어 가시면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어디겠습니까? 예수님이 가신 그곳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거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그 타이밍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타이밍에 맞게 아버지 하나님이 뜻하신 곳으로 가고 뜻하신 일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에 예수님이 가신 곳 우리도 장차 갈 수 있죠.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이 가신 곳 우리는 갈 수가 없죠. 이렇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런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도 똑같이 가지는 겁니다. 결코 예수님과 우리는 똑같지 않아요. 우리는 아무리 믿음으로 산다 해도 완벽할 수 없고요. 늘 죄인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의롭다 함을 받았다 할 때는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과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그 과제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자 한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하신 일들이 때마다 이루어집니다.
이걸 믿으셨으면 합니다. 이 코로나로 사람들이 다 불안해하죠. 돈 걱정, 어, 건강 걱정하죠. 뭐 걱정이 되는 거예요. 어쩌겠습니까만은. 근데 이제 이 걱정에 눌려 있다면 그 문제죠. 근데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이런 코로나로 인한 걱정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느냐 안 사느냐에 걱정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나. 이제 그, 어, 기본적인, 어, 그 틀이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음, 예수님처럼 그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이 뜻하신 일을 하느냐. 어, 믿음 있는 사람은 항상 그걸 중시합니다. 어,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정말 믿음으로 살면 세상이 우리에 대해서 어, 이 바리새인 제사장들처럼 안 좋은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어, 이, 어, 바리새인 제사장들이 어, 죽이려고도 할 수 있고, 언젠가 우리가 정말 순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 마음 굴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 어, 산다면, 그래서 시간에 대해 예민하고 일을 분별해서 어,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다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한번 그렇게 살아보시죠. 약간 마음 추스려 정리정돈하시고, 그리고 믿음을 좀 밀도 있게, 밀도 높게 어, 해서 어, 이 하나님의 이야기가 어, 우리에게 어, 옛날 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이 되는 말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어, 이 시간 시간 잘 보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사람들과 나눈 대화를 읽었나이다. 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 되어 때에 맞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 주소서. 오늘 하루 이렇게 시작하나이다. 아, 끝까지 믿음으로 살게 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 어, 믿음으로 어, 이기며 사시길 바랍니다.